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우리 요거 수열 문제 간단한 건데 한번 같이 풀어보고 어, 간단하게 우리 기본적인 등차 수열 개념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. 뭐 쉬운 문제여서 그냥 같이 한번 후딱후딱 풀어볼게요. 자, 십칠 번에 자, 등차 수열이 다음 항부터 이제 n항부터 에스엔이라고 하자. 우리가 요 문제를 내가 이제 고른 이유는 그러니까 기본적인 독해가 안 되는 학생들이 있어. 문제를 딱 해석할 때 이게 뭘 말하는 건지 저게 뭘 말하는 건지를 좀 알아야 되는데 요 독해가 잘 안 되는 학생이 있어서 그거를 좀 설명하려고. 자, 우리가 이제 그 가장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 들어오는 게 뭐냐면 n으로 표현된 이제 수열이랑 k로 표현된 수열 요거 차이에 대해서 좀 가장 질문이 많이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n은 말 그대로 이렇게 쭉 첫 번째 항부터 이렇게 쭉 가다가 쭉 가서 n번째 항을 표현하고 싶다라고 대부분 이해하고 있잖아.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이 n의 뉘앙스가 있는데 이 n은 엄청나게 큰 수야. 그러니까 거의 무한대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을 말하는 거란 말이야. 알겠지? 근데 그런 상황 와중에 어쨌든 일반적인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니까 n으로 쓰는 거고, 그때 엄청나게 많이 생겼겠지. 그럼 항들이. 그 엄청나게 많이 생긴 항 중에 중간에 하나의 항을 표현하고 싶을 때 보통 k로 씁니다. 그러니까 k는 고정된 항이라고 보면 돼. 그래서 뉘앙스가 그렇다는 거야. 이제 출제하신 분이 n이랑 k는 뭐 위치 정도 바꿔낼 수 있겠지. 근데 우리가 대부분 교과서에서 일단 설명하고 있는 n하고 k의 위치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좀 잘 우리가 독해하는 데 활용해 보자고 넣은 겁니다. 자, 그래서 독해를 하고자, 독해하는 데 좀 잘 활용해 보고자 넣은 거니까 같이 요거 좀 유념해서 문제 풀어봅시다. 자, 세 번째 항이 우리가 사십이래요. 좋아요. 자, 근데 자, 요거 봐봐. 요게 일반항으로 이해하면 이 문제를 도저히 풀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케이 마이너스 삼 번째 항에서, 그치? 뭐 어떻게 됐다는 거야? 케이 마이너스 일 번째 항이 됐다는 거야. 그, 항, 그 말은 두 번 갔다는 거지, 그치? 이렇게 두 번 갔다는 거야. 여기서 공차만큼 두 번 간 게 몇이다? 마이너스 이십사다라는 거야. 알겠죠? 그리고 K까지, K번째 항까지 다 더한 건 K제곱이다. 야. 알겠지? 그럼 우리가 여기서 에이원에서 에이케이 이분의 K제곱 해주면 요게 이제 K제곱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지. 자, 좋았어요. 자, 그러면 에이케이 마이너스 삼, 케이 마이너스 삼 번째 항이 두 배 한 게 마이너스에다가 이디 더한 거라고 합시다. 마이너스 이십사라고 이렇게 적어주시고, 여기에다가 이제 항의 절반 해주면 요게 K제곱이다. 자, 그럼 이제 에이원이랑 에이케이 더한 게 어, 이케이다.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. 자, 그리고 요 위에 있는 것도 우리가 잘 좀 조작을 더 해줍시다. 어떻게 바뀌어? 이로 나눠.
마이너스 십이다. 오, 선생님, 그럼 요 부분 뭐라고 쓸 수 있어요? 이거를? A의 케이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지. 그럼 마이너스 십이다. 그리고 여기서 너희들이 이거를 쌈뽕하게 느껴야 돼. 출제한 자의 이제 의도, 출제가 문제 설계 어떻게 해놨는지를 이 감각적으로 느껴줘야 돼. 봐봐. 이거 너희들이 이제 이 문제 내가 좀 설명할 때 하수, 중수, 고수로 나눠서 설명, 아, 중수는 없고 하수와 고수로 좀 나눠서 설명해 볼게. 하수는 어떻게 푸냐면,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첫 번째 항 있으니까, 어, 에이 케이 번째 항은 오, 이렇게 되겠지. 오, 뭐, 첫 번째 항에다가 공차를 어, 케이 마이너스 일 번 더해. 오케이, 좋아, 좋아. 대입해. 막 이지랄로 해가지고 푸시고, 이걸로 여기랑 여기 다 대입해서 이제 식 어떻게 썼겠지. 어, 그러면 안 되죠. 자, 요거 나왔을 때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. 자, 잘 봐. 첫 번째 항이랑 쭉 갔다가 K번째 항인데 이거 두 개 더한 게 몇이 나와야 되는데 이 케이가 나와야 되는데 항상. 그치? 야, 잘 봐라. 그러면 두 번째 항이랑 케이 마이너스 일 번째 항 더한 것도 이 케이가 나와야겠지. 잘 봐. 그러면 세 번째 항이랑 케이 마이너스 이 번째 항 더한 것도 이 케이가 나와야 돼. 와! 그래서 이 출제하신 분이 진짜 이거는 이제 의도적으로 노린 거지. 그래서 너희들이 문제만 그냥 딱 읽을 때, 이 문제를 딱 읽었을 때 그냥 삼이 사십이다 이것만 보면은 아, 그냥 계산할 때 하나 쓰라나 보다. 나도 심지어 그렇게 느껴요. 이 삼을 이렇게 추론할 때 단서로 쓰고 싶은 생각을 전혀 못해. 나도 그렇게 느껴. 근데 문제 풀다 보면은 이 삼이 그냥 삼이 아니야. 개 지리는 삼이야. 이 가조건 식과 요 삼이 연결되어 있는 삼이 돼버린단 말이야. 근데 이런 것들을 너희들이 문제를 풀어나가다가 찾는 연습을 해야 돼. 못 찾아도 문제는 풀 수 있어요. 못 찾아도 문제는 풀 수 있는데 찾아야지만 압도적으로 적은 시간에 문제를 풀 수 있어. 그래서 문제에서 출제자가 숨겨놓은 이런 배열, 숫자의 배열들을 찾아내셔야 돼요. 어, 진짜 이거 근데 눈에 보입니다. 하다 보면 눈에 보이고 막 이제 답답할 수도 있지. 이 배열 같은 게 너무 많은데 이거 뭐 어떻게 그때그때 찾아내 있는데 몇 개 없어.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제 볼 때마다 공부가 잘 안 돼 있으면은 맨날 신기하겠지. 맨날 새롭고. 그러면 이제 맨날 외울 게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공부가 어렵게 느껴지는 거야. 근데 그렇지 않아, 얘들아. 몇 개 없어. 진짜 한 오십 개? 오십 개 미만일 거야. 그래 그 정도의 우리가 의도대로 흘러가게 되는 표현들 이런 것들을 외워가는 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. 알아가는 게 되게 중요하죠. 그걸 이제 외우는 거는 좀 이제 이 순위고 일 순위로는 그냥 자연스럽게 체화되도록 계속 반복해서 널 노출시키는 거야. 그게 굉장히 중요해. 자, 어쨌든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기서 풀이를 이어나가 볼게. 세 번째 항에다가 뭘 더하면 케이 마이너스 이 번째 항 이걸 더하면 이 케이다 이렇게 하면 된다. 그래서 케이가 십오입니다. 그래서 삼 번 이렇게 답으로 체크하면 어 그냥 굉장히 압도적으로 편한 한 줄 풀이가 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보고 우리가 되게 쉬운 문제지만은 배워갈 게 굉장히 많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렇게 정리해보고 이제 마무리해볼게요.